여러분, 믿음으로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움직이면 통증이 떠나갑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어떠한 질병이든 통증이 떠나갑니다.
할렐루야.
우리 여기 오신 성도님은 타교에서 오늘 처음 오신 분이신데 대장암 말기이시고 그것이 복막으로 전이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힘도 없고 힘드시겠어요. 그런데 오늘 이곳에 오셔서 목사님이 움직이라고 할 때 움직이셨죠. 믿음으로 반응하고 움직였더니 지금 암으로 인해서 있었던 머리에 극심했던 통증이 완전히 떠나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이렇게 옷을 두껍게 입고 오실 정도로 추웠겠죠. 지금은 땀이 날 정도로 더우시답니다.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고 눈빛도 살아나고 기운도 북돋아 주셨습니다. 모든 암에서 지금 주님이 치유하고 계십니다. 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 이분이 처음 오셨을 때 저희가 예언 시간에 우리 송전도사님과 저희 가서 함께 기도해드리고 또 함께 오신 분들 예언해드렸는데 너무너무 심각하게 통증이 심하셔서 웅크리고 계시고 마스크를 쓰시고 휠체어에 앉아서 정말 안쓰러운 모습으로 계셨어요.
아멘.
근데 완전 다른 분이십니다 지금.
할렐루야. 일어나셨어요. 일어나셨어요.
우리가 선포했어요. 오늘 성도님의 날입니다.
할렐루야.
이젠 내 차례다. 그렇게 선포하러 가셨는데 다른 분처럼 하고 오셨어요.
할렐루야. 아멘.